서울시 강남구 역삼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호선 역삼역과 분당선 한티역 인근이고요. 이천십팔 년 팔월 준공 예정입니다. 육 층 건물 내 삼 층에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로 구성됐죠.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 전세시 보증금 이억 오천육백만 원, 이를 활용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삼천구백만 원 전망되고요. 월세시 보증금은 이천만 원에 월 백십만 원, 대출 예상 금액 일억 팔천만 원 활용했을 때 실제 투자 금액 구천오백만 원 전망되는 곳입니다. 임대 수요 넘쳤으면, 차익이 또 차고 넘쳤으면 하고 기대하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곳이 대안이 될지 모릅니다. 기대해보면서 입지 여건 개발 호재 설명해 주세요.
네, 역삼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어, 강남의 한 복판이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역삼동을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역삼동인데 어, 이쪽 지역, 그러니까 어, 이 언주역으로 해서 밑에 이제 남쪽으로 갔을 때 어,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약간의 언덕이 있는 그런 형식이죠. 그래서 육백 번지 대가 어, 역삼동 육백 번지 대가 약간의 그 언덕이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쪽 지역도 약 그 상업 지역인데 어, 조금 언덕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 지역 어, 선 테헤란로 남쪽이죠. 테헤란로 남쪽 같은 경우에는 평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세가 좀 드신 분들도 편하게 걸어갈 수 있고 그런 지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직장인들이 많이 상주하는 곳이겠죠. 그래서 역삼동에 보게 되면 이쪽에 지금 르네상스 재건축을 하고 있는데 현장에서 이 재건축하는 자리까지 보게 되면 육백 미터 정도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역삼동의 어떤 업무지구가 활성화됨으로 인해서 이쪽 지역으로 직장이 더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쪽 지역을 보게 되면 또 어, 학군이 매우 잘 돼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발 호재도 많이 산재돼 있고 또 강남구의 또 중심에 위치해 있으면서 어, 도로교통망이나 또는 지하철을 잘 활용할 수 있는데 이 호선과 한, 그 한티역에 있는 분당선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다중역세권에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음, 업무지구 많아서 이런 지역에 수익형 부동산 하나쯤 괜찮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 이인 가구를 겨냥해서 건물도 잘 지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저희 입지여건 들어봤고요.
예.
어, 개발 호재도 한번 들어볼까요?
지금 강남 쪽에 보게 되면 개발 호재가 매우 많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가장 큰 개발 호재는 뭐 방송에서도 많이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국제교류 복합지구라는 그러한 부분이 있죠. 어, 국제교류 복합지구는 뭐 우리나라 경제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큰 매머드급 사업입니다. 어, 지금 강남 지역 자체가 핵심 도심 중에 하나인데 국제 업무 지구를 만들겠다라는 게 미래 서울시의 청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중에 어, 강남 같은 경우에 국제교류 복합지구가 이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지금 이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보게 되면 코엑스와 그다음에 한전부지, 어, 현대에서, 현대자동차에서 거의 십조 오천억의 입찰을 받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삼성 같은 경우에도 입찰에 참여를 했었는데 칠조 정도 쓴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굉장히 무리한 금액을 썼죠. 십조 오천억. 어, 이 부분을 왜 현대의 어, 최고의 두뇌들이 모여있는 그런 집단에서 왜 투자를 했을까? 그 정도의 많은 금액을, 어, 입찰 금액을 써서 낙찰을 받았을까라고 어, 그때 당시에는 참 아이러니했다라고 하지만 지금 현재 시간을 많이 지나서 보니까 와, 현대가 그만큼 음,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이 있구나. 그때 당시에 서울 이공삼공 플랜에 의하면은 강남을 국제적인 업무지구를 만들겠다는 것인데 지금 국제적인 업무지구를 만들 수 있는 장소 자체가 어딘가를 봤더니 코엑스가 있고요. 그 옆에 한전부지라는 굉장히 넓은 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탄천이 흐르고 그 옆에는 또 잠실운동장이 있고 한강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국제교류의 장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장소는 국제 업무지구를 만들 수 있고 또 무역상 거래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는 바로 이 장소가 맞다라고 판단이 돼서 어, 십조 오천억의 무리한 금액을 써서 낙찰이 됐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렇지만 향후의 모습을 보게 되면 그 한전부지에 약 백오 층이죠. 우리나라 가장 높은 빌딩이 들어서고 또 현대자동차 본사 직원들 약 백삼십, 아, 천, 백삼십 명, 아, 천삼백 명이죠. 예, 천삼백 명이 들어오게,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어, 직장의 임차 수요가 그만큼 많이 늘어남으로 인해서 이쪽 지역의 어, 전월세 시장의 활성화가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거기에 또 옆에 보게 되면 또 영동대로 지하 사업이 있죠. 어, 아무래도 많은 직장인들이 많이 상주를 하고 또 인구들이 갑자기 유입이 되고 그러면은 어, 교통이라는 부분을 해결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지하를 또 육 층까지 파서 거기에 또 어, 교통 환승센터가 들어오는데 케이티엑스부터 해서 지티엑스 A 노선, C 노선, 그리고 신사 유례선, 남부광역급행철도부터 해서 어, 버스가 또 구십 개 노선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하에만도 거의 오십팔 명만, 오십팔만 명의 이런 상주 인구, 유동인구가 또 이렇게 지나다니기 때문에 이쪽 시장의 어떤 상권이 매우 많이 확대가 된다는 거죠. 어, 지티엑스를 통해서 어, 경기 서남부 지역, 경기 서-, 북부 지역에서 또 와서 빠른 시간에 와서 여기에서도 상권을 또 이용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어떤, 어, 가치는 개발 가치로 인해서, 어, 벌어지는 그 인근의 어떤 지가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매우, 어, 나중에 개발, 개발 호재로 인한 가치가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또 구월 이사철을 앞두고 완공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네.
시기도 적절하네요. 건물 얘기 들어볼까요?
네, 올해 팔월 달에 준공 예정이고요. 현재 이 공정 상태는 그 골조가 이미 완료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내부와, 어, 내부와 그다음에 외관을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총 육 층 건물이고요. 고급 엘이디 전등 설치를 또 했기 때문에 어떤 뭐 이 전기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우수한 보안 시설과 층간 소음 차단까지 될 수 있는 그러한 어, 기본 기본 베이스를 깔고 있는 그런 건물로 진행을 합니다. 천장형 에어컨과 드럼 세탁기 인덕션, 그다음에 전기차 충전 배선기까지 완료가 되는 그러한 건물이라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 옵션 들어보셨잖아요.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현장 방문 꼭 해보시고요. 이어서 가격 얘기 들어가 볼게요.
자, 강남의 투룸을 보게 되면 어, 지금 뭐 열한 평, 열두 평 뭐 이렇게 투룸이 어떤 규격화가 돼 있는데 금액적인 부분을 봤을 때 거의 삼억 중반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저번에 제가 설명했던 부분 선, 그 신, 선정 능력에 있는 부분은 열세 평이기 때문에 금액이 좀 높았는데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억 구천오백만 원의 투룸으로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이 지금 강남 쪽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금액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보증금 이억 오천육백만 원이기 때문에 어, 전세 보증금이 이억 오천육백만 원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게 되면 실투자 금액이 강남에서 삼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강남의 어떤 실투자금 자체는 거의 오천에서 육천 정도 형성이 돼 있죠. 어, 거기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지금 돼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보증금 이천만 원, 월 백십만 원으로 형성돼 있기 때문에 어, 대출을 고려했을 때 실투자 금액은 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역삼동 다녀왔고요. 이번에는 영